안녕하십니까. 엑따&죠니의 전 엑따고요.
저는 조니입니다.
네, 뭐 스타워즈 저희가 계속 다뤘는데 잠깐 스타워즈는 좀 쉬고 가도록 하고 다음 주에 아카데미 시상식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네. 이월 구일에 있어요.
네.
원래 이월 말에 하던 건데 올해는 왜 이렇게 빨리 하는지 모르겠네.
그 뭐 시청률이 안 나오는 것도 있고 뭔가 초심으로 돌아가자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까 좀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덕분에 저희도 이렇게 촬영을 급, 급히 부랴부랴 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근데 뭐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이 좀 기대가 되는 게 작년 뭐 작년에 나왔던 작품들이 별로라고 그러는 건 아니고요.
음.
근데 좀 상대적으로 좀 심심한 느낌이 없잖아 있었어요.
그렇죠. 그치.
그랬는데 어 올해는 이제 뭐 우리나라 영화인 기생충이 이제 경쟁 부문에 많이 올라가기도 했고 굉장히 쟁쟁합니다.
음, 음, 음. 어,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올해.
예, 박빙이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저희가 한번 아카데미 시상식 특집으로 한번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 작품상 후보들이 아주 쟁쟁한데요.
네. 한번 볼까요?
어떤 영화들이 있습니까? 예.
자, 아홉 개의 영화가 올라왔습니다. 포드 브이 페라리, 그리고 아이리시맨, 조조 래빗, 조커, 작은 아씨들, 결혼 이야기, 천구백십칠, 그리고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기생충, 이렇게 아홉 개 작품이 작품상 후보에 올라와 있어요.
네, 저희가 지금 녹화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세 영화가 아직 개봉을 안 했습니다.
네, 한국은 아직 개봉을 안 했죠.
예, 근데 아카데미 시상식 전까지는 조조래빗밖에 개봉을 안 해갖고 이 세 영화는 저희가 아쉽게도 좀 다룰 수가 없습니다.
네, 아, 평이 굉장히 좋은데 되게 아쉬워요, 지금.
<laughs> 예. 네네. 지금 이제 개봉 안 한 영화들 잠깐 다루고 가자면 조조래빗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만달로리안 때도 잠깐 얘기를 했던 타이카 와이티티가 또 감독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그 와이티티식의 좀 뭔가 좀 익살스러운 연출이 있는 영화인가 영화지 않을까?
코미디 부문에서 아주 굉장히 호평이죠, 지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작은 아씨들 같은 경우에는 고전 명작을 좀 현대식으로 좀 잘 해석했다라는 얘기가 좀 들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나오는 또 여자 배우들이 또 쟁쟁한 배우들이 있잖아요.
네, 지금 뭐 상, 여우주연상, 여우조연상에도 이렇게 많이 노미네이트 됐고.
예, 그래서 저희가 여우 주연상, 여우 조연상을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 거는 <laughs> 못 봤습니다.
네.
예, 작은 아씨들이랑 그 외 영화들이 아직 개봉을 안 해갖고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 그다음에 천구백십칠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하는 작품인데 샘 멘더스 작품이죠.
<laughs> 음. 그쵸.
촬영 감독도 로저 디킨스라는 또 거장이 또 해갖고 또 덩케르크가 좀 생각나는 그런 심장이 콩닥콩닥한 스릴러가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음. 음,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아홉 개의 영화들이 이제 작품상 후보에 올라왔는데 탑 쓰리가 정말 쟁쟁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다른 작품들도 작품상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편집상이라던가 다른 상들은 거의 따놓은 당상들이 음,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있는 작품들을 저희가 하나하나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영화 결혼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정말 좋아요.
예,
What I love about Nicole, she is a mother who plays, really plays.
What I love about Charlie. He loves being a dad. He loves all the things you're supposed to hate, like waking up at night.
She knows.
주변에 있는 커플들한테 제가 결혼 이야기를 좀 권하고 있긴 한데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아, 근데 뭐 결혼은 다들 결혼 아닌데 무슨 어? 우리 아직 연인인데 무슨 뭐 결혼 이야기야 그러는데, 아 그냥 뭐 사람 대 사람, 연인 대 연인끼리 아주 좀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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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지금 쭉 솔로로
Una puta solo.
살아와서 잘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좋게 봤어요.
<laughs> 네.
이게 결혼 이야기인데 사실 몰랐거든요. 처음에는 이게 결혼 이야기인데 이혼 이야기더라고요.
그쵸. 예, 예, 예.
<laughs> 근데 이 이혼 과정에서 있을 법한 얘기, 이게 사실 미국의 사회 문제 같은 거잖아요.
미국의 그 이혼 관련된 법률에 좀 허점을 좀 많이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결국에 이혼 문제가 이제 돈 문제랑 양육권 문제로 번지는데, 이 영화는 이제 양육권에 좀 중점적으로 좀 다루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 영화 좀 재밌는 게 일 점 육육 대 비율로 이제 찍혔습니다. 일 점 육육 대 일 비율 영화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굉장히 희귀한 편인데, 어, 감독이 노아 바움백 감독인데, 어, 아마 의도한 거는 좀 연극적인 느낌을 좀 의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주인공들도 이제 연극이랑 관련된 사람들이고, 카메라 커트를 엄청나게 커트발이 많이 나누는 것도 아니고 거의 이제 원테이크라던가 이제 스테디캠을 이용한 좀 기법으로 좀 많이 담고 있는데, 스칼렛 요한슨이라던가 아담 드라이버가 얘기를 할 때 그냥 이제 뭔가 좀 연출적인 느낌이 아니라 뭐 화장실에서 일을 보면서 얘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뭐 뭐를 먹으면서 얘기를 한다던가 그걸 이제 커트 없이 계속 보여주는데,
음, 네. 음. 저, 그, 저는 그 새, 아담 드라이버가 얻은 새 집에서 거실에서 둘이 앉아갖고 대화하는 부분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그걸 되게, 어, 이거 좀 영화 안 같다라는 느낌이 빡 들었거든요.
아, 딱 연극에서 둘이 싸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좀 굉장히 좀 연극스럽다? 내지 좀 다큐멘터리스럽다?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음.
보면은 연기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장난 아니죠. 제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저
아담 드라이버.
모르는 아담 드라이버다.
<laughs>
예. 아, 아담 드라이버가 진짜, 그러니까 이미테이션 게임이라는 영화 보면 베네딕트 컴버배치 나온 건데, 뭐 이 영화도 그렇고 그 영화 지금 이 영화도 그런데 영화 연기를 다 잘한대요. 그래서 보면 아, 연기는 괜찮은데 무난한 것 같은데 왜 남우주연상감이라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아, 그럴 수 있어.
근데 작중의 후반부에 두 인물의 갈등이 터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거기서 이제 이미테이션 게임도 이제 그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연기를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잘했는데 이 영화도 똑같이 아담 드라이버가 감정이 북받친 연기를 하는데 이야,
그 전까지는 되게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절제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진행이 되다가 그 장면에서 빡 터지죠.
예, 이 영화 재밌는 게 대부분의 핵심 출연진들이 이혼 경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의. 음, 음,
당장 이제 감독인 노아 바움백도 이제 배우랑 결혼했다가 이혼한 감독이고 지금 현재 뭐 사실혼 관계인 사람은 감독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주연인 스칼렛 요한슨도 이혼을 두 번이나 한 사람이고 그리고 또 변호사로 나왔던 로라 던도 한 번 이혼해본 사람이에요.
음, 음. 저 이혼. 음, 음.
짬에서 나온 바이브라는 게 예, 이런 거 아닌가.
해본 사람이 <laughs> 잘한다고.
그래서 감독 인터뷰를 했는데 이거 당신 그 이혼한 사람이니까 혹시 경험에서 나온 시나리오입니까? 근데 부정은 안 하는데, 예, 부정은 안 하는데 주변 이야기도 많이 섞었다.
아무래도 그게 경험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아, 그렇죠.
그리고 이쪽 업계 이야기도 많이 섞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참 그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그 인간 대 인간으로서 그냥 인간이 완벽하진 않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게 보다 보면은 여기 나와 있는 등장인물들이 다 어딘가 흠이 하나씩 있고 이쪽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고 또 저쪽도 이해가 되고 뭐 그런 재밌는 구성을 갖고 있어요.
이 영화 뭐 여러 가지 좋은 장면들이 있는데 혹시 인상 깊은 장면 있으셨다면 혹시 어떤 장면?
저는 이 영화가 올해 아담 드라이버를 남우주연상을 받게 해준 영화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방금 얘기를 했죠. 그 감정이 폭발하는 그 싸우는 장면. 근데 저는 그 이전에도 좀 참, 참아가면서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도 좋았고 감정 폭발하는 장면도 좋았고 그 뒤에 술집에서 노래하는 장면이 있어요.
아,
그것도 정말 좋았고요. 맨 마지막 그 이제 엔딩 크레딧 올라가기 직전에 이제 이제 좀 시간이 흐른 뒤에 이제 나오는 그게 있는데 거기에서 아이한테 글을 읽어줄 때 그 그쵸, 오프닝이랑 똑같이 이제 수미상관을 이루면서 거기서 글을 읽어주는데 그 모든 장면이 다 너무너무 좋아요.
오프닝에 나왔던 거죠. 예.
아담 드라이버 연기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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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프닝 장면이 좀 좋았어요.
음,
그 오프닝 장면 뭔가 좀 훈훈하게 시작하는 것 같다가, 예.
결혼 이야기인 줄 알았어요.
아, 씨발 이걸 읽어야 돼요? 니들끼리 알아서 좆빠세요 하고선 가잖아요. 스칼렛 요한슨이.
알고 보니까 이혼이야.
예, cocksucking이라 그러던가 서로 dick sucking이라 그러던가. 예. 그리고 가는 장면이랑 이제 그 중간에 이제 아담 드라이버가 이제 그 관찰자라 그러나요?
음.
그 와갖고는 이제 하는데 온갖 노력을 하는데 본인도 이제 아닌 척 하는데 마지막에 이게 최대 실수를 하잖아요. 의연한 척 하는 거. 근데 거기서 내가 막 내가 쪽팔리는 것도 있고 왠지 그 사람의 심리 상태가 좀 공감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동의는 못하지만 그리고 공감이 되고 이제 나중에 이제 피 해갖고 막 아파갖고 막 이러는데 아들 오니까 이렇게 엎드려 갖고는 아빠 왜 그러고 있어요?
그렇죠. 그 굴르면서.
그러니까 어, 피곤해서 그래. 근데 거기서 이제 좀 아버지에 대한 모습이 많이 투영되지 않았나.
그렇죠. 뭐 이게 좀 아주 완벽하지 않고 좀 모자라고 그렇지만 그래도 아들 앞에서는 이렇게 좀 센 척하고 그런 게 되게 보기 좋았죠.
예. 네. 네. 아주 좋은 영화였고요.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혹시 어떠한 부분에서 상을 받을 거라고 예상이 되십니까?
일단 저는 아담 드라이버 남우주연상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고요.
음.
스칼렛 요한슨 연기도 뭐 물론 좋았지만 로라 던 연기가, 로라 던이 이번에 조연상 후보에 올라갔어요.
네네.
저는 로라 던이 여기서 또 하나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각본상은 좀 노려볼 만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좀 결혼에 대해서 현실적인 거죠.
아, 그래요.
뭔가 낭만, 우리는 매체를 통해서 삶을 낭만으로 통해서 살고 있잖아요.
음,
모두가 결혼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고, 이혼도 처음에 둘이서 얘기할 때 그 그냥 우리 그냥 편하게 하자, 돈 문제 얘기하지 말고 그러는데 현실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잖아요. 현실이라는 게 정말 냉혹하잖아요.
음,
그런 걸 잘 보여줘서 첫 번째로 이제 시나리오 이제 각본상을 받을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 이제 또 헐리우드, 그러니까 아카데미 시상식 투표가 항상 그 조합들이 하는데 이 조합들이 현직 종사자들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현직 감독들이라던가. 그래서 자기네들 얘기이기 때문에 각본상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싶고요.
음.
그리고 남우주연상도 호아킨 피닉스랑 거의 각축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호아킨 피닉스가 좀 더 높긴 하지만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아, 가능성 있어요.
예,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여우 조연상이 제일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 가능성 높은 게 이제 각본상, 그리고 세 번째로 가능성 높은 게 남우 주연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자, 두 번째 영화는 아이리시맨입니다.
Frank Sheeran. Am I saying that right?
Yeah, you said it right.
Uh, under the contract, management can only fire a driver on very specific charges. So, you ever show up late?
또 넷플릭스에서 개봉한 영화네요.
네. 아, 그 두 영화가 또 공교롭게 넷플릭스인데 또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아이리시맨 감독이 누구죠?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죠.
느와르의 거장이시죠.
그렇죠.
어, 이 영화가 좀 이제 유명한 게 러닝타임으로 좀 많이 유명합니다.
와, 세 시간 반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저는 고백하는데 이게 넷플릭스로 봤거든요. 저는 이틀에 걸쳐서 봤어요.
아. 와, 이거 영화관에서 보면은 난 중간에 화장실 안 갈 자신이 없어.
<laughs> 인터미션 꼭 넣어줘야, 넣어야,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야. 아, 근데 이게 영화가 또 이게 기승전결 구조가 평탄하게 한 사람의 인생을 보여줘요.
음, 음.
그러니까 또 이것, 이 영화도 좀 재밌는 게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극적 요소가 들어가 있지가 않고 아주 무미건조하게 좀 보여주는 그런 구성입니다.
네. 음. 이게 한 사람 딱 요 주인공 캐릭터 하나에 이제 집중해서 볼 수 있다는 건 장점인데 이게 호흡도 굉장히 느리죠. 되게 현실적인 호흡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뭐 그건 이제 호불호의 요소이기도 하고요. 근데 뭐 극중의 내러티브랑 아주 맞는 연출 편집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음. 음.
아, 뭐 이 영화 보면은 아주 틀벤저스라 그래야 되나요? <laughs> 어, 멤버들이 아주 나이, 그러니까 올드보이즈로 아주 휘황찬란합니다.
아.
감독부터 이제 마틴 스콜세지 시작해갖고 주연인 로버트 드니로, 알파치노, 조 페시.
음.
와.
이게 배우들이 다 진짜 베테랑 중에 베테랑들만 모아두니까 솔-, 솔직히 저는 이거 호흡도 그렇고 영화 호흡이랑 배우들을 연기하는 걸 보면 영화 같지가 않아요. 그냥 어디 미국 어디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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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약간 어떻게 보면 다큐멘터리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 그러니까.
예. 그 이 영화가 이제 미국의 아주 유명한 인권운동가라고 하긴 뭐하고 노동운동가였던 제임스 하퍼의 저
음. 그렇죠. 실종 사건을.
예, 실종 사건을 다루고 있죠. 근데 그 사건을 다루고 있지만 그 사건이 메인 주제라기보다는 그 주인공의 인생에 대해 있어서 한번 좀 다뤄보는 그런 영화라고 좀 보여져요.
음. 음, 이게 애초에 영화가 만들어진 것도 지미 호파 실종 사건이 메인이 아니라 실종 사건을 진상을 나중에 이야기를 했던 그 암살자, 이제 영화에서 주인공으로 나오죠. 그 히트맨의 이야기를 인터뷰를 듣고 이제 만들어낸 영화라서 이쪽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좀 더 픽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사실.
근데 이 영화 보면 좀 굉장히 흥미로운 게 그 한 인물의 일대기를 그리고 있어요. 이제 청년 시절부터 이제 최후반, 인생 최후반까지 천수를 노린 최후반까지 그려주고 있는데 모두 같은 배우가 연기를 합니다.
아, 네, 지금 깜짝 놀랐어요. 어, 대역인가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아주 훌륭한 기술, 아이엘엠의 기술로 이제 탄생을 하게 됐는데 이게 좀 살짝 아쉬운 게 있어요.
아, 네, 뭐 중간중간 있어요.
중간에 이제 예, 일단 목소리가 나이든 그 목소리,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로버트 드니로 젊었을 때 목소리를 너무, 그러니까 목소리랑 목소리를 너무 잘하잖아요.
네. <laughs> 잘 알고 있어서, 네, 그렇죠.
택시 드라이버 때문에. 예. 그래갖고 이제 아이리시맨에서 보이는 모습은 목소리도 좀 나이 들어 보이고, 어, 로버트 드니로 젊었을 때는 아니랬는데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인물이 이제 배우가 나이가 들어갔고 이제 몸이 살짝 굼뜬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 막 급하게 뛰거나 할 때 그럴 때 약간 또 티가 나죠.
예, 그 어르신들 뛰는 그런 느낌이 나요. 뭐 중간에 액션 장면도 그래서 과도하게 안 들어간 걸 수도 있고요.
음. 맞아요.
예, 예. 근데 중간에 예, 예, 예.
그래서 총으로 다 해결하지.
총으로 그냥 one shot one kill. 예.
<laughs>
그리고 또 그렇고 이제 한 인물끼리 뭐 이렇게 막 액션이 있을 때도 약간 나이 든 사람 느낌도 좀 많이 들어요.
음, 음. 어.
근데 이게 좀 양날의 검이 아닌가 좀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잘 나갔던 휘황찬란했던 인물들이 나이 먹고 나서 진짜 추해질 때 추해지잖아요. 최후반부에 이, 이 각각의 인물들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렇게 까오잡고 멋있던 모습 하다가 에, 오늘은 내가 밥을 먹었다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모습이, 아, 이래서 이제 젊었을 때 모습까지 같은 배우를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리고 뭐 연기의 일관성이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좀 다른 사람이라는 느낌이 안 들어갔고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이리시맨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뭐 일단 영화는 요게 미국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을 좀 소재로 했고, 요 비슷한 느낌으로 또 작품상 후보에 오른 게 있죠. 타란티노 감독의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랑 좀 계속 비교를 하게 됐는데, 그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막 픽션 같은 느낌이고 그냥 하하하 하고 재밌게 보는데, 아이리시맨 같은 경우는 좀 더 다큐멘터리 같은 느낌으로 이 주인공한테 집중해서 보면서 왜 이런 행동을 하게 됐을까 이걸 계속 끊임없이 이게 보는 사람이 생각을 하게 만들거든요, 이 영화는. 그러니까 이 마피아 조직의 일원으로서 이 사람이 왜 이 행동을 했는지, 이 가장으로서 왜 이 행동을 했는지 이런 거를 계속 보면서 같이 좀 삶을 같이 살아간다고 할까? 그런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후반부 가면서, 아, 그러니까 뭐 내내 이 사람이 가장이라는 게 강조가 되긴 하지만 진짜 지독하게 수컷들의 이야기, 지독하게 아버지의 이야기라는 게 좀 팍팍 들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한 남자의 일대기, 아, 남자라기보다는 수컷이라는 표현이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지독하게 수컷적인 이야기. 그래서 진짜 인생이라는 게 진짜 무상하다. 이 시간이라는 게 진짜 백날 가오잡고 뭐 해봐야 진짜 우리는 진짜 한 줌의 흙에 불과하다라는 걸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딸들과 이제 아버지의 관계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좀 보여주는데 그 부분이 정말 씁쓸했는데 몰려오는 게 아, 새벽에 보기 너무 좋더라.
음, 음. <laughs>
근데 이게 아이리시맨 어떤 상 받을 것 같습니까?
일단 저도 또 배우 얘기부터 먼저 하자면, 일단 남우 조연상에 알파치노랑 조페시가 둘 다 올라갔어요, 아이리시맨으로. 뭐 둘 중에 받는다면 개인적으로는 조페시가 좋고요.
저도 조페시.
네, 뭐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조페시의 남우 조연상 혹은 진짜 뭐 일이 잘 평가가 잘 된다면 작품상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고 생각해요. 또 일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 아마 제 생각엔 조연상은 아마 다른 사람이 받게 될 것 같고요.
음,
조연상은 건너뛰고 어, 작품상, 이제 감독상, 각색상, 각본상 이 셋 중에 하나를 받을 것 같은데 작품상이랑 각색상 정도 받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제 생각에는.
그 외에는 너무 다른 작품들이, 아! 저기도 있네. 이 영화의 특수효과를 이제 아이엘엠에서 담당했는데, 자, 그 현존하는 배우들의 얼굴을 이렇게 딱 젊은 시절로 바꿔줬잖아요.
음. 음.
시각효과상 제 생각엔 노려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 시각효과상.
예, 시각효과상이 쟁쟁하긴 한데요. 어, 이제 시각효과상 얘기할 때 제가 말씀드리긴 했지만 아카데미 시상식은 엄청나게 센세이션한 시각혁명을 줬거나 아니면 작품의 시각효과가 정말 잘 녹아든 작품만 이제 시각효과상을 주기 때문에 시각효과상은 굉장히 좀 유력하다고 봐요.
음, 음. 음. 오, 그러네요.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제 생각에는. 예. 그래서 일 순위는 시각효과상, 이 순위는 각색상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영화입니다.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
쿠엔틴 타란티노 작품이죠.
아,
Seems this world got you down. You're feeling bad vibrations.
Me an actor?
No, I'm a stuntman. Girl, look at me.
So you still with Rick?
정말 기대한 작품이었거든요.
음, 네.
결국에는 저는 이거 극장에서 못 보고, 예, 유튜브 서비스로 봤어요.
아, 뭐,
<laughs> 아, 너무 안타까워요.
아, 이거 극장에서 봐야 되는데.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굉장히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원래 타란티노 좋아하는 편이라서 되게 재밌게 봤고, 요거는 제가 방금 아이리시맨 얘기할 때 또 얘기했는데 실제 일어난 사건을 다뤘음에도 두 영화가 굉장히 달라요. 이거는 타란티노 그 특유의 엄청난 비틀기가 들어가서 미국 그 당시에 일어났었던 일 같긴 한데 뭔가 다른 지구의 미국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어 그런 거지.
지구 뭐 일, 이, 삼, 이 뭐. <laughs>
근데 계속 그냥 깔깔깔 웃으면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이게 나름 제 개인적인 반전이었던 게 두 시간 반짜리 타란티노 영화인데 두 시간이 지나도록 피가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아, 맞아요.
근데 그걸 이제 계속 그때까지 긴장하게끔만 이렇게 계속 끈을 놓지 않고 있다가 마지막 장면에 가서 그걸 빵 터트려 주는데, 저는 그 장면까지 딱 보고 그 피의 시퀀스가 딱 흐를 때 저는 직감을 했습니다. 이거는 브래드 피트가 올해 상을, 상을 받겠구나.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제 이 영화가 이제 현존, 실존하는 사건을 다뤘잖아요. 이제 그 로만 폴란스키가 살인 사건, 그 찰스 맨슨이라는 히피 쓰레기 새끼가 일으킨 살인 사건인데, 어, 자, 여기서 스포일러 경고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음. 그렇죠.
스포일러 싫어하시는 분들, 이게 위에 떠오르는 시간대로 이동해 주세요.
음.
안전빵이거든요, 거기가.
음.
저희가 잠깐 스포일러 리뷰하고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이 영화 보면은 쿠엔틴 타란티노는 항상, 그러니까 처음에 쿠엔틴 타란티노 영화를 얘기할 때는 우리는 폭력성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받았잖아요.
음. 그렇죠.
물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긴 하지만 일부 지식인 계층에서 그거에 대해서 비판을 했죠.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쿠엔틴 타란티노가 어느 정도 합의점을 찾은 게, 야, 그럼 죽여도 싼 애들을 죽이면 되겠네, 이렇게 바뀌어요. <laughs> 예, 예, 죽여도 되는 놈들 죽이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이번 영화도 똑같은데 로만 폴란스키가 살인, 살인 사건의 그 히피들을 결국에는 그 제물로 삼습니다.
그렇죠.
저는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이게 처음에 좀 찰스 맨슨에 다룬다 해갖고 논란이 좀 있었잖아요. 아, 이게 그 타란티노가 폭력을 다룬다 해갖고 이런 사이코 새끼를 담아?
맞아요. 음.
그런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현실이랑 굉장히 달라요. <laughs>
하지만 어림도 없지. 예. 와, 이 새끼들을 아주 그냥 제대로 조져넣습니다.
아.
예.
약간 타란티노 스타일의 뭐랄까 희생자에 대한 예우라고 할까?
아, 예. 그러니까 죽여야 되는 놈을 찾고 싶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하지만 나, 어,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샤론 테이트에 대해서도 추모를 해주고 싶어.
그럼.
아, 그럼 내 스타일대로 하면 되겠군. Die, you fucker! 아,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아, 아주 통쾌했습니다. 저는 히피 되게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히피 문화를. 아, 정말 이렇게 통쾌하게 작살내줄지는 몰랐어요. 샤론 테이트 희생대, 희생자에 대한 예우를 정말 잘해줬고요. 그 다음에 아주 그 히피들 족치는 장면도 정말 통쾌했다.
음.
정말 진짜 그 폭력의 미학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해주는 영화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다시 스포일러에서 원래대로 돌아와서, 아, 이 영화 보면은 브래드 피트가,
조연상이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디카프리오보다 브래드 피트가 이거 주연이 아니었나?
예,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laughs>
이거 너무 주연상이 너무 박빙이라서 조연상으로 보내버린 게 아닐까.
아, 아.
<laughs> 어, 너무 멋있습니다. 연기 잘하는 건 제쳐두고, 야, 이렇게까지 멋있어도 되나.
음.
정말 멋있게 나왔고요.
근데 뭐 제가 지금 뭐 디카프리오는 그냥 담배나 코-, 피면서 있었다고는 얘기했지만 또 멋진 게 있었어요.
예.
저 개인적으로는 특히 영화 촬영 장면을 이제 그대로 보여주는 게 있었잖아요. 되게 롱테이크였고.
네, 사실 못했다는 건 아닌데 약간 영화의 전체적인 이제 내러티브를 따라가자면은 주연은 약간 브래드 피트 느낌이고 디카프리오가 약간 또 조연 느낌이다.
음. 음. 맞아요.
예, 이런 느낌이 좀 강했죠. 아, 마고 로비가 연기한 샤론 테이트는 너무 사랑스러웠다.
음. 분량이 꽤 많진 않은데 되게 딱 장면마다 인상이 되게 강하게 남아요. 그 영화관 가서 이제 저, 저 샤론 테이트인데요 하는 그런 장면도 그렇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그 느낌도 그렇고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쿠엔틴 타란티노 영화를 보면은 굉장히 냉소적이에요. 그러니까 감독이 냉소적이고 죄 병신들 만들고 그러는데 샤론 테이트 한정으로는 굉장히 타란티노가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서 아, 타란티노가 이렇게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구나. <laughs> 역대 우리가 봤던 타란티노 영화 중에서 굉장히 훈훈하고,
음, 이렇게 사랑스럽고 귀여운 캐릭터도 만들 수 있구나 하는 걸 이번에 느꼈죠.
예. 그래서 이 영화가 이제 뭐 타란티노의 은퇴작으로 거론되긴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타란티노가 은퇴 안 하고 이렇게 좀 약간 좀 사랑스러운 영화도 좀 만들어주면 어떨까 앞으로도.
음.
예?
개명하고 그냥 새로 만들면 안 될까?
아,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 어떤 상을 탈까요?
굉장히 많이 됐어요. 제가 지금 리스트를 뽑아왔는데 남우 주연상, 조연상, 촬영상, 의상상, 감독상, 미술상, 음향 편집상, 음향 효과상, 각본상 이게 다 됐어요.
네,
저는 이 중에서 일단 남우 조연상은 브래드 피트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는 저도 동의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봤을 때 어, 의상, 의상상도 되게 좋았어요.
어, 의상, 그 당시 그 복고 의상을 정말 좀 잘해줬어요.
음. 이게 칠십 년대에 입었던 일상생활의 옷이랑 그 히피들의 일상의 옷이랑 배우들이 입는 옷이랑 이런 거를 되게 잘 살려놔갖고 의상상도 저는 이게 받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입으면 그렇게 촌티 나는데 패션의 완성은 얼굴입니다.
<laughs>
마고로비가 입으면 예쁘고 브래드 피트가 그렇게 입으면 어 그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 막 옷을 막 이렇게 하는데.
굳이 그걸 이야기해야 됩니까?
야.
<laughs> 그리고 뭐 각본상, 각본상은 노려볼만 하죠.
아, 쿠엔틴 타란티노 각본은 검증됐죠.
음.
예.
네, 이거는 실제로 있었던 사건인데도 아주 자기 맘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각본을 잘 썼어요.
어, 그 약간 현존하는 사건을 기반으로 또 이렇게 고인들이 많치면서 그리고 타란티노식 이게 그냥 폭발을 해요.
음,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각본상, 저도 이 영화 각본상은 굉장히 유력하다고 봅니다.
네.
예.
음.
그 외에 이제 음향 편집, 음, 음향 효과상이 있는데 이 다음에 그 얘기할 영화 때문에 아마 이 영화는 그거랑은 좀 거리가 좀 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뭐, 뭐 미술이랑 의상이랑 뭐 그런 거는 다 좋았고 뭐.
다음에 촬영상 같은 경우에는 촬영은 대부분 잘했지만 제가 또 이후에 언급하겠지만 촬영상도 좀 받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아, 이것도 뒤에 유력한 게 있군요.
예. 예.
그리고 뭐 혹시 뭐 다른 건 더 있을까요?
그럼 이제 남은 게 이제 각본상이랑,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감독상이랑 작품상인데 두 개 다 유력해요.
음. 음, 그쵸.
어마어마하게 유력한데 제 생각에 둘 중에 하나만 받을 것 같습니다. 다른 하나는 무조건 기생충이 받고 다른 하나는 이 영화가 받을 것 같습니다.
음.
제 생각에. 왜 그러냐면은 이게 버드맨 때가 좀 그랬어요.
음. 아.
버드맨 개봉했을 때 이제 보이후드라는 이제 영화 역사에 길이 남을 영화가 아주 유력 후보였는데 보이후드가 거의 무관이었고 버드맨이 거의 다 싹쓸이를 했거든요.
음.
왜 그랬냐면 버드맨은 현존 헐리우드의 이야기를 좀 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연출력도 좋았어요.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현직 종사자들이 그 투표를 해주잖아요. 영화를 뽑잖아요. 그래서 어, 타란티노 일단 은퇴작으로 결혼되기도 하고 이 당시 얘기, 이 당시 헐리우드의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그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좀 많이 울리고 건드렸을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공감하기, 공감하기 쉬운 소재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카데미가 뭐 봉주 감독님도 얘기하긴 했지만 로컬 시상식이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갖고 어, 아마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가 이 주요, 제가 생각하는 이 주요 세 부분 중에 두 작, 두 상 정도는 확실히 가져가지 않을까. 못해도 하나.
음, 음,
그 두 개 유력으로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게 변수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기생, 나중에 기생충 얘기도 하겠지만 어쨌건 헐리우드 시상식이기 때문에 헐리우드에 좋았던 시절을 좋게 그리고 작품성 있게 다뤄줬기 때문에 어, 기술적인 부분 빼고는 거의 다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